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도 우리에게 귀한 이 시간 허락하시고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이 시간 고백하며 주님께 소리쳐 부르짖어 찬송하고 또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우리 각자의 심령의 그릇에 따라 넘치게 하여 주시오며 저희들이 아멘으로 하나님 앞에 화답하며 주님께 나아가려 할 때 우리에게 심령해 주시는 삶의 복과 하나님이 더하시는 이 땅 위에 주의 복을 베풀어 주셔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저희가 하나님 앞에 큰 능력과 힘을 얻는 이 저녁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밤에도 하나님 앞에 주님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일천번제 드리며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주님께 드립니다. 구별해 주시고 이 예물이 주님의 것이듯 저들 자녀들도 하나님의 것으로 세상 중에 인쳐주시고 구별해 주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위대하게 하시고 놀랍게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세상 어디에 가든지 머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훌륭한 자녀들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의 거룩한 향기를 나타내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저희들이 모여 예배하는 저희들이나 또 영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형제들에게도 주의 동일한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어김없이 오늘 밤에도 코로나 유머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코로나 유머가 될려나 모르겠어요. 어떤 회사의 사내 커플이 사귀다가 마침내 결혼 날짜를 잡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신랑이 일정이 너무 바빠가지고 휴가를 많이 낼 수가 없어서 어, 출장을 간 데에서 결혼식을 얼른 마치고 어, 출장을 갔다가 그곳에서 신부와 함께 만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부는 신랑보다 좀 늦게 실, 신랑이 다 업무를 보고 난 그 다음날 피지에 도착하기로 하고 어, 그렇게 서로 약속을 하고 헤어졌는데, 그날 밤 신랑이 자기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 신부에게 이메일을 보내게 된 거예요. 근데 이메일을 보낸다는 게 그만 철자를 잘못 써가지고 아, 이 사람한테 가야 되는데 자기 신부한테 가야 되는데 아, 듣도 보도 못한 남편을 여인분한테 그 편지가 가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내용이 뭐냐면 이, 예, 이렇게 예, 내용이 어, 보내졌습니다. 보고픈 당신, 하늘을 오래 날아 이제 막 도착했습니다. 내일 모레는 당신도 뒤따라올 테지만 내게는 지금 한 시간도 긴 것 같아요. 어서 보고 싶어요. 추신, 여기는 무지 뜨겁습니다. 그랬다는 겁니다. 또 나이 많은 부부가 모처럼 여행을 떠나게 됐는데 어느 산길을 가게 됐습니다. 호젓한 길을 걷게 되니까 부인이 힘들다고 엄살을 부리면서 남편에게 업어달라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부인의 엄살이 밉지 않아가지고 군말 없이 부인을 들쳐 업었는데 조금 가다가 부인에게 물어봤어요. 여보, 굉장히 무겁지? 그랬더니 이 부인이 하는 말, 응. 아, 이, 에, 어, 이, 어, 부인이 그렇게 했는데 남편이 하는 말이, 아, 무겁지. 당신 얼굴이 철판이고 머리가 돌이고 간땡이는 부었고 당연히 무겁지. 아, 그러면 어서 내려주세요. 그래가지고 부인이 가다가 남편의 등에서 내렸습니다. 부인이 그냥 입을 삐죽거리면서 그렇게 가는데 남편이, 여보, 이번 나 좀 업어줘봐. 그래서 부인이 그냥 힘이 딸리지만 그래도 한번 자기도 업혔으니까 남편을 업어줘야 되겠기 때문에 업어준 거예요. 업자말자 좀 가는데, 예? 남편이 뭐래요? 여보, 나도 무겁지? 부인이, 아니, 하나도 안 무거워. 당신 머리는 비었지. 생각도 없지. 커파에 바람 들었지. 무거울 게 하나 없어. 피장파장이죠. 결혼하면 평생 한 번도 안 싸울 것 같지만, 잘 살 것 같지만 사실 안 싸우고 사는 부부가 거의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과거에 어떻게 됐든 올해부터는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시길 바랍니다. 예. 아멘 안 하시는 분은 평소에 안 싸우시는 분들이겠죠. 예. 닭살 부부처럼 사시길 바랍니다. 화목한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성령 받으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하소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소서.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게 말씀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나는 평안해졌네. 사도행전 십구 장부터는 삼 차 전도 여행에 대해서 계속해서 소개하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두란노 서원서 이 년을 보내면서 제자들을 훈련시켜가지고 그들을 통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유대인이나 헬라인들에게 복음이 퍼져나가게 됐습니다. 특별히 바울이 복음을 전파할 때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병마가 떠나고 악한 귀신이 떠나고 바울이 가지고 있던 손수건을 그들에게 얹어도 앞치마를 얹어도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게 될 때 유대인 제사장 스게와의 아들들이 바울의 흉내를 내면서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그걸로 돈벌이를 하려다가 악한 귀신이 그들 위에 억누르고 찢고 온몸에 상처내는 바람에 그들이 피를 흘리며 도망가게 됐다 그랬습니다. 이를 통하여 에베소 지역 사람들은 아, 미신과 예수님이 절대로 혼합될 수 없구나, 짬뽕될 수 없구나, 부처님도 좋고 예수님도 좋고 공자님도 좋고 이거는 안 되는 거구나, 그걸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마귀와 절대 짝할 수 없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마귀는 이 세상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물러가고 떠나가고 주의 그 권세 아래 굴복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미신 우상 때문에 그동안 이 에베소 지역에 예수님 맞이하지 못하고 믿지 못했던 분들이 영적으로 확 뚫리면서 복음이 전파되고 회개하는 자들이 쏟아져 나오고 흑암의 세력이 물러가고 마술사들이 점치는 책을 자기들이 가지고 나서 산더미처럼 쌓아놓고서 지난날을 회개하며 불태우게 됐다는 얘기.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소서.
오소서 그 나라 꿈꾸게 하셨네. 성령님 오셨습니다. 성령님 오셨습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 생명이 내 생명이다. 막 주님 앞에 돌아온 사람들이 찬송하고 주님 앞에 회개의 그 기쁨으로, 구원의 그 기쁨으로 구름대처럼 주님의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서 이 복음의 역사가 에베소를 넘고 골로새, 라오디게아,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필라델비아로 그냥 펼쳐나가면서 지금의 그리스, 터키 지역인 마케도니아, 아가야, 아시아 온 지역으로 확산되게 됐습니다. 이걸 보면요, 다 때가 있어요. 네, 다 때가 있습니다. 한번 옆에 분에게 인사해 봅시다. 다 때가 있답니다. 아, 이 미는 때 말고, 미는 때 말고 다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 아시아 지역을 그렇게 전도하고 싶어 했어요. 예, 그게 굉장히 마음에 갔습니다. 아마 무슨 바울과 무슨 연관이 있을 수 있고 연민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어떻게 합니까? 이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 전도하는 것을 주님께서 원치 않으시고 자꾸 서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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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그 마음을 이끄셔가지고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말이죠, 마케도니아 첫성 빌립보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십 년이 지나서 십 년이 그리고 십 년이 지났단 말이에요. 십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에베소의 전도를 하고 보니까 주님이 왜 그때 막으셨는지를 깨닫게 돼요. 오늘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내가 왜 그 남자하고 그때 결혼했으면 이 남자하고 사는 것보다 훨씬 행복했을 텐데. 오늘 저녁에 오신 분들 그런 분은 아니 계시겠죠? 예. 아니 내가 그때 말이지 시험에 떨어지지 않았다면 내 운명과 인생이 바뀌었을 텐데. 내 사업이 말이지 그때 잘 나가고 손실이 없었으면 내가 지금 이렇게 안 살 텐데. 예. 여러분, 그러나 지금 이해가 안 돼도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반드시 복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더 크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차피 주님의 장중에 있어요. 어차피 주님의 그 보호하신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사는 인생인 줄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 성령 받으라 함께 불러보세요. 성령 받으라 다시 한번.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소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난 성령 받았네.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소서. 평안 있으라, 평안 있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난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평안해졌네. 난 평안해졌네. 할렐루야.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절 네 절 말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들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할렐루야. 이 말씀에 보면요, 부흥은 은혜의 폭발이에요. 은혜의 폭발이에요. 폭탄만 터지는 게 아니에요. 영적 폭발도 있어요. 전도 폭발도 있듯이 영적 폭발도 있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보면 예수의 이름을 높이게 되고, 십팔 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 자기 죄를 고백합니다. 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말이죠, 자기 책을 가지고 나와서 불사르고 회개하고 결단하고 버릴 건 버리고 완전히 새 출발해요. 그리고 이십 절 말씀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더 큰 힘을 얻어 흥왕하게 된다 했습니다. 세상에도 신나고 기가 막힌 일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믿고 주님 안에 가면 더 놀라운 일이 있어요. 가령 고대 그리스 역사에 보면 주전 이백오십 년경에 그리스의 위대한 책자, 철학자이자 과학자인 아르키메데스가 임금님으로부터 부름받게 되죠. 왜냐하면 임금님이 최근에 왕관을 맞췄는데 이 왕관이 아무리 봐도 가짜 같아요. 겉은 똑같은데 속이 뭔가 이게 아주 품, 품질 불량 같아요. 그래서 진짜인지 아닌지 이걸 판별해내기 위해 가지고 똑똑한 아르키메데스를 불러가지고 이걸 판별해보라고. 아, 임금님이 명을 내렸는데 이 왕관을 말이죠, 어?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그걸 안 쪼개보고 그걸 말이죠 들여다보지 않고 어떻게 그대로 냅두고 어떻게 알아봐요. 아르키메데스가 너무 그냥 고민이 고민이 되죠. 그 고민을 하고 그냥 그러다가 몸이 너무, 몸이 너무 피곤해. 그래서 어, 목욕탕에 들어갔는데 그때 목욕탕에 물이 가득 차 있었는데 자기가 발을 담그자마자 물이 확 넘쳐 흘렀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그 순간 번개같이 떠오르는 생각이, 아, 이 부피와 질량이 관계가 있구나. 내가 이 목욕탕 속에 들어가니까 물이 넘치듯이 이 왕관도 말이지 어느 정도 어? 물 같은 데 넣어가지고 실험해보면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이게 나오겠구나. 그래가지고 이 예? 아르키메데스가 참 내가 알았다고 유레카 유레카 하면서 소리쳤던 그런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이죠, 신앙인들도 이와 같은 영적 기쁨이 있습니다. 언제 이런 영적 기쁨이냐? 오늘 말씀 끄트머리 보면 말씀이 힘을 얻어 살아갈 때, 말씀의 힘을 얻어 살아갈 때. 그러자면 우리가 주님 앞에 이 말씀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말씀의 그 은혜를 받아야 됩니다. 말씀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돼요. 마치 아궁이에 장작을 떼면 말이죠, 막 열이 나고 열이 나면 말이죠, 그 솥에 있는 물이 막 끓고 끓으면 막 연기가 수증기가 막 일어나고 수증기가 일어나면 사람도 막 올라가듯이, 예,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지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뜨거운 심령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의 변화가 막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의 장작이 되고 에너지가 되고 영역이 되어서 우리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와 은혜가 나타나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면 먼저 주님과의 관계를 바로 해야 돼요. 주님의 관계를, 주님과의 관계를, 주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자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 믿음의 결단을 하면서 내 자신은 주님 앞에 거꾸로 뜨리고 굽혀 주님께 배우려 할 때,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순종의 자세를 가지고 할 때, 이 말씀으로부터 마치 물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르듯 주님께 우리가 순종하려 우리 자신을 엎드려 드릴 때 주의 은혜가 우리 심령의 삶 속에 임하게 되고 말씀이 단꿀같이 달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령 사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실 때 너무 깊은 실망에 빠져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다른 제자들도 이 베드로와 함께 내려가서 고기를 잡는데 그날 밤 한 마리도 잡지 못해요. 그런데 날이 샐 무렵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어? 주님이신지 알지도 모르고 주의 말씀에 그냥 또 듣고, 예? 그 말씀에 의지해가지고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얼마나 많이 잡혔던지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 사도 요한이 얼른 알아보고 예수님이다 소리를 쳐요.
그 순간에 베드로가 얼마나 부끄럽던지 옷 입은 채로 물속에 뛰어들어 버립니다. 사람은 다 이렇게 부족해요. 노력해도 안 되고 극복 안 되는 우리의 단점과 약점이 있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충동적이고 즉흥적이고 고집세고 의기양양하고 자기 뜻을 굽히지 않고 뒷일을 생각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에 보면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랬던 베드로가 크게 두 번 깨닫게 됩니다. 한 번은 닭 울기 전에 주님 세 번 부인한 일로 깨달아요. 그래서 유럽 교회가 보면 교회의 십자가 위에 종탑에 보면 십자가 위에 닭이 조각이 돼 있어요. 그건 뭐냐? 베드로의 그날을 생각하면 우리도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림이 있어요. 혹시 나오나? 그림이 나와요? 네. 그림 못 나와요? 예. 예. 알았습니다. 하여튼 말이죠. 종탑에 보면 십자가가 있고 십자가 위에 예, 나와서 이제 나와서 아버지 예. 충청도인가 봐. <laughs> 저는 하여튼 그래가지고 닭이 있어요. 닭이. 베드로의 그날을 생각하면 유럽엔 여러 교회들이 저렇게 십자가 위에 닭 그림이 있어요. 두 번째는 베드로가 크게 깨달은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말씀했지만 베드로가 그걸 까맣게 잊어버려요. 주님의 약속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고향에 내려가서 이제 고기를 잡고 있는데 주님 오신 거예요. 주님 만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전후서에 보면 베드로가 굉장히 신중하게 엄숙하게 강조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보배로운 믿음이에요. 보배로운 믿음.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은 보배로운 믿음입니다. 비록 울퉁불퉁하고 못난 원석 같지만 불같은 시험 받을 때 그 불같은 시험을 통과한 그 믿음, 그 귀중합니다. 자기의 지난날을 되돌아보면서 그 보배로운 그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새해 첫 주일 저녁에 나오신 여러분, 여러분도 보배로운 믿음 가지시길 바랍니다. 보배로운 원석 같은, 다이아몬드 같은, 세상의 그 어떤 것 부럽지 않는, 변치 않는 그 믿음 가지고 이 이천이십일 년을 큰 곧장 주님의 은혜로 말씀으로 달려가서 살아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불러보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항구함이요, 내가 주의 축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에 성령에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할렐루야. 구약에 보면 베드로 못지않은 또 훌륭한 분이 한 분 계시죠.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모세입니다. 이 모세가 애굽 궁궐에 살다가 이스라엘 동족을 학대하는 장면을 보고 혈기를 못 이기고 애굽 사람을 해치게 됩니다. 당시 애굽의 법으로 보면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사형에 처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 이 모세가 궁궐에 있을 수가 없죠. 도망쳐야 됩니다. 미디안 광야로 도망갑니다. 모세는 그로부터 사십 년 동안 초야에 묻혀가지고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면서 세월을 보냅니다. 그러던 하루는 호렙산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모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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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의 신을 벗으라. 제가 누구이기에, 아니 제가 누구이기에 제가 뭐 바로에게 갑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내겠습니까? 보낼 자를 보내시옵소서. 저는 아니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지만 예, 용기를 가지지 못했어요. 뱀이 지팡이가 되고 지팡이가 다시 예, 뱀이 됐지만 그 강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홍해의 기적을 체험했지만은 결국 자기의 관성을 못 이겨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광야로 나가서 이 백성들이 사흘이 멀다고 사흘이 멀다고 온갖 말썽을 피고 원망 불평을 늘어놓으니까 하나님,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말이죠, 하나님의 약속의 땅 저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 제 평생의 소원, 저 가나안 땅이 주님 나의 약속의 땅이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이기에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결단을 못해요.
입으로 범죄하고 끊임없이 주저주저하고 힘들어하고 대물리고 싶어하고 그러다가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모세가 태어나기 전부터 모세를 아신 분이요, 갈대상자에 던져져서 나일강에 떠내려갈 때 그 바로의 딸을 통해서 건져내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후에 모세가 왕궁에 들어가서 정치경제 사회 문화를 다 섭렵하기까지 공짜로 배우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게도 하시고 내리면 지게도 하시고 홍해가 갈라지게도 하시고 닫히게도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에 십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이제 가라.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어서 할 말을 가르치리라. 결국 모세는 가나안 땅을 못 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나오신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해서 여러분 과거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과거에 실패 안 해본 사람 어디 있어요? 과거에 잘못 안 해본 사람 어디 있어요? 과거에 그르친 일 안 해본 사람 어디 있어요? 과거에 영광스럽지 못한 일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그런 분 계시면 나와서 찬양 한번 해요. 아무도 없잖아, 봐요. 과거가 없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과거가 없는 사람. 다 지난날 과거는 때로는 돌아다보기 싫어. 생각도 하기 싫어. 상상도 하기 싫어. 그런 과거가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놀란 마음 그거 가지고 나가면 안 돼요. 예? 그냥 억눌린 마음으로 가져가면, 저린 마음으로 가져가면 안 된단 말이죠. 예? 미리 말이죠. 어떻게 될 거다 속단하고 해석하면 안 돼요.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요. 죽어도 사는 부활의 하나님이요. 구원과 영생과 생명에 이르는 하나님이신 줄 믿어야 돼요. 우리가 예수 왜 믿습니까? 내 경험과 내 인격으로 살려면 예수님 왜 믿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믿는 이유는 바로 이와 같은 우리 능력의 주님이 계시기에, 랄프 카이퍼 박사도 말하기를 뭐라고? 성경대로 생각하라고 했어요. 성경의 말씀대로 생각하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현실을 뛰어넘고 긍정의 힘을 더해주신 우리 주님 의지하여서 믿음으로 점프하시길 바랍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믿음의 점핑이 이루어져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나타나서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기업에 큰 역사로 하나님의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성취되기를 바랍니다. 믿으시면 아멘하기를 바랍니다. 사모하시면 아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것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 몸의 소망 무엇인가 우리 한번 볼래요. 사백팔십팔 장. 이 몸의 소망 무엇인가?
우리 이 찬송 부르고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 말씀에 힘입어 살겠습니다. 믿음에 점핑하는 저희가 되게 해달라고 통성으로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예수.